닌텐도 스위치를 한 개만 가지고 있는데 앞으로 나올 스위치2를 추가로 살 예정이라면, 또는 모델에 상관없이 스위치 두 대를 가족과 함께 쓰고 있다면 지금 알려드리는 내용을 꼭 알아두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 산 스위치2는 내가 직접 쓰고 예전 스위치는 동생이나 다른 가족에게 물려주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집에 스위치와 스위치2 또는 모델에 상관없이 두 개의 스위치가 있다면 게임을 하나만 다운로드 구매를 해도 둘이 같이 즐길 수 있는데요. 심지어 둘 다 스위치 온라인을 이용하고 있다면 동시에 같이 접속하여 멀티플레이도 가능하거든요. 이 방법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다 기억하기 어려우신 분은 제 채널을 구독해 두셨다가 나중에 스위치2를 사게 되면 이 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따라해 주세요. 쉽게 설명하기 위해 형과 동생, 그리고 스위치와 스위치2로 구별하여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위치2의 유저 인터페이스는 스위치와 다르겠지만 전체적인 메뉴의 구성은 비슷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스위치의 기본 유저 인터페이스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형과 동생이 함께 쓰던 오래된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동안 주로 형의 계정으로 e샵에 들어가 게임을 구매했겠죠. 먼저 형의 계정에 연동된 닌텐도 어카운트의 메일 주소를 확인하겠습니다. 이미 알고 있다면 2단계는 넘어가도 됩니다. 스위치에서 형 계정의 my page로 들어가 유저 정보에서 어카운트의 정보 확인에 있는 이메일 주소를 기억해 두세요. 나중에 스위치2에서 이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이용해 로그인해야 합니다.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는다면 닌텐도 어카운트 홈페이지에서 비밀번호 찾기를 하세요. 이제 새로 산 스위치2를 준비합니다. 설정에서 유저, 유저 추가로 들어갑니다. 다음 다른 스위치에서 계승을 선택하세요. 지금은 두 대를 모두 가지고 있으니 가지고 있다를 고르겠습니다. 여기에선 당연히 양쪽 모두 사용한다를 골라야죠. 다음 닌텐도 어카운트 연동하기로 들어가세요. 여기에서 아까 확인한 형의 이메일과 비밀번호로 로그인합니다. 그럼 이제 스위치2에도 형의 유저 정보가 등록됩니다. 형의 계정으로 e샵에 들어가 오른쪽 위에 있는 프로필을 선택하면 재다운로드에서 지금까지 이 계정으로 다운로드 구매를 한 게임의 목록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필요한 게임들을 모두 다시 다운로드하세요. 이제 스위치에 저장되어 있던 형의 세이브 데이터를 새로운 스위치2로 가져오겠습니다. 스위치2의 설정에서 데이터 관리, 저장 데이터의 이사로 들어가세요. 스위치2는 데이터를 받아야 하니까 받기를 선택합니다. 이 상태로 대기를 걸어두고 예전 스위치로 넘어갑니다. 똑같이 설정에서 데이터 관리, 저장 데이터의 이사로 들어가세요. 스위치에서는 다른 본체로 보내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형의 저장 데이터를 스위치2로 보내야겠죠? 보내고자 하는 게임의 세이브 데이터를 골라 하나씩 스위치2로 보내기를 합니다. 이렇게 이사를 하면 스위치에 있던 형의 세이브 데이터는 스위치2로 옮겨지고 이 예전 스위치에서는 삭제됩니다. 이제 형은 스위치2를 이용해 예전에 하던 게임들을 이어서 할 수 있죠. 다음은 다운로드로 구입한 하나의 게임을 두 개의 스위치에서 동시에 사용하기 위한 설정입니다. 동생의 스위치에서 형의 계정으로 e샵에 들어갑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프로필로 들어가서 아래에 있는 항상 플레이하는 본체 설정이 이 본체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만약 스위치가 아닌 스위치2가 항상 플레이하는 본체로 등록되어 있다면 스위치2에서는 이 설정을 해제하고 스위치를 항상 플레이하는 본체로 등록을 해야 합니다. 동생 계정의 설정은 상관없습니다. 형 계정의 설정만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안전을 위한 설정을 하겠습니다. 동생이 주로 사용할 스위치에는 동생의 계정이 가장 앞으로 오는 게 좋겠죠? 유저 설정에서 정렬 변경으로 들어가 동생의 계정을 가장 앞으로 보내주세요. 다음은 클라우드 백업 기능이 꺼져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 단계는 스위치 온라인 사용자만 하시면 됩니다. 실수로 동생이 스위치에서 형 계정으로 게임을 했는데 바뀐 세이브 데이터가 클라우드 백업을 통해 스위치2로 넘어오면 안되겠죠? 설정에 데이터 관리로 들어가세요. 저장 데이터 맡기기에서 형 계정으로 들어간 후 설정에서 자동 백업과 다운로드를 확인하고 이 기능이 켜져 있다면 모두 끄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올바르게 설정이 되어 있다면 예전 스위치에 다운로드 되어 있던 모든 게임과 지금부터 형 계정으로 사게 되는 모든 스위치 게임들은 동생 계정으로 언제든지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물론 형도 스위치2에서 자신의 계정을 이용해 예전에 다운받았던 게임들을 동시에 플레이할 수 있죠. 당연한 얘기지만 앞으로 구입하는 게임 중 스위치2 전용 게임들은 당연히 형의 스위치2에서만 플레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에서 주의해야 하는 것은 스위치2에 다운로드로 설치된 게임은 형 계정으로만 플레이할 수 있고 다른 계정으로는 플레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스위치2에서 게임을 실행할 때 이 계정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하기 때문에 게임에 처음 들어가는 순간에는 잠깐이라도 와이파이에 반드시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와이파이가 없는 곳이라면 게임을 처음 시작할 때만 잠깐 스마트폰 핫스팟이라도 연결해야 하죠. 이 정도 불편함만 감수하면 스위치를 물려받은 동생은 예전에 다운로드해두었던 게임들을 혼자서 실컷 할 수 있고, 스위치2를 새로 산 형은 예전 게임은 물론 새로 산 스위치 게임을 동생의 방해 없이 마음껏 즐길 수 있겠죠. 만약 동생이 스위치2 전용 게임을 해보고 싶다고 조르면 스위치2에 동생 전용 계정을 하나 만들어주고 그때만 잠시 항상 플레이하는 본체의 설정을 스위치2로 바꾸세요. 그럼 스위치2에서 동생의 계정으로도 스위치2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물론 돈에 대한 압박이 없는 분이라면 이런 귀찮은 과정 없이 그냥 게임을 하나 더 사면 됩니다. 스위치를 쓰다가 스위치2를 구매하게 된다면 초기 설정이나 관리에서 궁금한 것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추가 영상을 통해 이런 내용들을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구독해 두셨다가 중요한 내용들을 놓치지 말고 확인하세요.